Hello everyone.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 여덟 번째 퀴즈입니다. Where does a prophet have no honor? Where does a prophet have no honor? Answer number one, among the Gentiles. Among the Gentiles. Number two, in heaven. In heaven. Number three, in his own country. In his own country. Number four, in the book of life. In the book of life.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퀴즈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ere does a prophet have no honor? 자, where 하면 어디에서 does a prophet have? 자, prophet 할 때 pro, pro, pro 하게 되면 앞으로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Phet 하면 to say, 말하다의 뜻이죠. 그러니까 prophet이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적인 뜻은 앞으로 되어질 일을 말하는 사람. 그래서 예언자죠. 미리 말하는 사람, 예언자. Pro, pre, 예, 앞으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Phet 하면 to say. 앞으로 될 일을 말하는 사람, prophet, 예언자, 선지자 이런 뜻이죠. 그리고 no honor 그랬는데요. No 플러스 단수 명사면 어떤 명사도 blah blah 아니다 이런 뜻이고요. Honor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명예라고 하는 명성, 존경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네, 그래서 have no 플러스 단수명사 하면 어떤 단수명사도 blah blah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명예도 가지지 못하나요? 라고 물어본 거죠. 자, 어디에서일까요? Answer number one, among the Gentiles. Gentile이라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방인의, 이교도의, 그리고 비유대교, 유대인의, 그렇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다 Gentile이라고 하는 거죠. Number two, in heaven, 하늘에서. Number three, in his own country, 그 자신의 고향에서. Number four, in the book of life, 책에서. 근데 인생의 책에서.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성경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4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Now Jesus himself had pointed out. 자, now 이제 Jesus himself, 예수님 스스로가 had pointed out. 자, have 플러스 동사 ed 하게 되면 완료 시제로서 막 동사했다, 계속해서 동사해왔다, 동사한 적이 있다, 그 결과 동사해버렸다, 이런 내용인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요점, 핵점, 핵심, 점수, 득점 뭐 이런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이게 되면 지적하다, 가리키다, 겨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Point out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적해낸 거죠. 가리킨 거고요. 지시한 거고요. 언급한 거고요. 밝힌 거예요. 그래서 Jesus himself had pointed out. 예수님 스스로는 지적해 내셨다. 무엇을? that절 이하를. A prophet has no honor. Prophet 할 때 pro, 앞으로, fit to say, 미리 말하는 사람, 선지자, has no honor. 어떤 명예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을 지적해 내셨다는 거죠. 근데 어디에서? In his own country. 그분 자신의 고향에서. 그렇습니다. 선지자는 고향에서는 명예를 가지지 못한다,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이제 한 단어. 예수님 스스로는 지적해내셨다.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어떤 선지자도 어떤 명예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을 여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그 자신의 고향에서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